영국 호텔에서 일한 유학파 사장님 파스타 솔루션 중인 이원일 셰프. 촉망받는 먹방러 쿼카의 깨작깨작.
사장님, 정말 솔직하게 얘기해 줄게요. 지금 면의 식감, 쌀의 식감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부족해요. 얘네들을 확 하고 뛰어넘는 시그니처 메뉴가 나올 수 있어요?
제 실력으로는 안 될 것 같아요.
안 될 것 같죠?
예, 예.
지금 현재 이 업장에서 누려가실 수 있는 것들은 계속 하향길일 거예요. 장사가 왜 안 되지, 왜 안 되지? 라고 하다가 진짜 끝나요. 미안해요. 너무 너무 엄하죠?
아니, 저도 근데, 아니, 저도 그거를 원합니다.
네. 나도 안 되면 어디 가서 아직도 배우거든요.
예, 예.
겁나게 바쁜 업장에 가서 일을 해봐야 돼요. 사람이 어디 가서 일을 하냐에 따라서 그 일하는 속도를 배우게 되어 있어요. 왜냐면은 기초공사가 안 돼 있어. 사장님은 지금 테리식당이라는 섬 안에 갇혀 있어요. 빨리 빠져나와야 돼요. 미안합니다.
독설한 것 같은 미안함에 두통이 밀려오는데?
왜냐면은
아니, 죄송합니다. 괜히 저 때문에 머리 아프셔가지고.
뭐를 한 거야 이게 일주일 동안. 이게 애들 장난이지 이게 음식이. 둘이 재능이 전혀 없는 사람.
나 지금 무서워서 살짝 지린 것 같다.
그게 그러니까 사장님은 정말로 내가 선배로서 얘기해줄게.
네.
음식을 너무 우습게 하는 거예요.
우리 엄마 나이 때 사장님인데 찐으로 맘이 따갑다.